예, 창세기 이십사 장 말씀 아주 긴 장을 잘 읽었습니다. 읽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읽을 때 은혜가 되십니까? 아멘. 너무 길어서 은혜가 안 됩니다 하면 곤란하죠. 예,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읽을 때 은혜가 됩니다. 예. 오늘 말씀은 길지만 사실 한 내용입니다. 어, 이삭의 결혼이죠. 그리고 이삭의 결혼이 또 결혼의 원형이기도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열매는요, 열매는 익어야 땁니다. 그렇죠? 익지 않은 것을 따면은 먹을 수가 없죠. 풋내가 나고, 그렇죠? 어, 익은 것을 수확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 익어야 합니다. 어, 삶이 익지 않으면요, 풋내가 나고 전내도 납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의 삶이 어, 익는 것을, 어, 익는 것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자 합니다. 오십팔 절 말씀, 오십팔 절 같이 한번 읽죠. 이 오십팔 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래요. 가겠나이다. 오늘 말씀 내용은 이삭의 결혼인데요. 이삭은 서른일곱 살의 어머니 사라가 세상을 떠나요. 어제 우리가 이십삼 장 말씀 일 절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 세상을 떠났다 그럽니다. 사라가 구십 세에 이삭을 낳았으니까 이삭이 서른일곱 살이었다 이렇게 되죠. 또 이십오 장 이십 절을 보면요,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아 결혼했다 그렇게 기록을 해놔요. 이십오 장 이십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사십 세에 이삭이 결혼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이삭이 어떻게 결혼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아, 이삭의 결혼은요, 아, 결혼의 원형입니다. 결혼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
말씀의 내용을 잠깐만, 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 아내가 세상을 떠남으로 이삭에게 어, 배우자를 선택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 종 엘리에셀에게 자기 고향 하란으로 가서 어, 배우자를 선택해 오라 그럽니다. 어, 주의 사자가 너보다 앞서가서 네 길을 인도할 것이다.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어, 조건이 하나 있죠. 여자가 오지 않으려고 할 때 내 아들을 그쪽으로 데리고 가지 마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준비해서 네 길을 인도할 것이라 아브라함이 그렇게 가르쳐 줘요. 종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그대로 전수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 종이 아무튼 이삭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기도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죠. 네. 아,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몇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이 종이, 종이 어쨌든 하란에 가서 어, 기도한 내용입니다. 십이 절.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그래요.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배우자를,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기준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겁니다. 예. 아무튼 마을에 가서 마을 사람들이 우물에서 물을 기를 터인데 자기가 어떤 사람에게 물을 좀 달라 이렇게 말을 하면은 물을 주는 것은 당연한 거죠. 예. 물을 주는 것은 당연한데 나에게만 주지 말고 내가 이끌고 온 낙타 열 피를 이끌고 왔는데 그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는 그 사람이, 그 여자아이가 아, 이삭의 배우자이므로 그렇게 확신, 확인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우물은요, 이렇게, 이렇게 도로를 해가지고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텀벙 해가지고 물을 길어내는 그런 우물이죠. 우리는 그런 우물을 보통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 당시에 우물은 도로에 없어요. 예. 성경 당시에 우물은요, 계단을 타고 종종 종종 이렇게 나선형으로, 예? 나사 모양으로 해가지고 저 밑에까지 내려가서 그 물을 길어가지고 또, 어, 아무튼 지고 올라와서 이렇게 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물, 우물 하나만 있어도 아주 부자입니다. 음. 물, 이 건조한 사막지대, 광야지대에서 물은 최고의, 예, 아주 귀한 물질이죠. 그 물을 내게 하는 우물이 있다 하는 것은, 그 우물의 소유주라 하는 것은 아주 부자라는 거예요. 예. 어쨌든 이제 이삭의 사건에서 이제 이 우물 사건도 있습니다. 리브가가 나타나서 어쨌든 종이 리브가에게 물 좀 달라 하니까 리브가가 어떻게 합니까? 이 엘리에셀에게 마시게, 마시소서 자기가 힘들어서 떠온 물을, 예, 엘리에셀 종에게 줍니다. 물을 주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리브가가 마시소서 내가 당신의 낙타를 위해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합니다. 십구 절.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죠. 십구 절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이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래요. 낙타가 한 마리가 아닙니다. 열 마리입니다. 많은 물을 길어야 합니다. 한 번만 물을 길어가지고 낙타들이 물을 마시는 게 아니죠. 그런데 리, 리브가는 이 일을 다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이 종이 곰곰이 보고 있다가 자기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하나님 앞에 물을 달라 하는 그 여자아이가 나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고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자다 하는 것을 기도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묻죠. 누구 집 딸이냐고.
그 대답이 이러죠. 이십사 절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그럽니다. 나홀. 나홀은 누굽니까? 나홀은 아브라함의 동생입니다. 아브라함의 동생이 아브라함, 나홀, 하란 이렇게 이렇게 되죠. 롯은 하란의 아버지죠. 예. 하란은, 응? 하란은 어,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그 위에 있는 형이 나홀입니다. 아브라함이 제일 큰 형이고 아브라함, 나홀, 하란 이렇게 돼요. 네. 그런데 나홀이, 응? 그렇죠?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밀가는 나홀의 부인입니다. 어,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다 그래요. 네. 어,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어, 어쨌든 그 신부감을 미리 이렇게 준비해 놨다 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이제 이 아브라함의 종이 어, 브두엘의 집에 가서 다 어, 가르쳐 주죠. 자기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왔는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아브라함의 종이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많은 복을 주셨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리고 어, 이삭의 신부감을 찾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나에게만 물을 준 것이 아니고 낙타에게도 물을 주어서 하나님이 리브가를 이삭의 신부감으로 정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실랍니까? 이 딸을 주실랍니까? 묻죠. 오십 절 같이 읽죠. 오십 절, 오십 절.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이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그럽니다. 이 종이 기도한 대로 그렇게 리브가가 했고, 그리고 리브, 어? 아브라함이 참 거부가 된 것을 알고 낙타 열 필을 끌고 어, 많은 폐물을 가지고 왔는데 당연히, 어, 당연히 신부감으로 허락을 하겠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인데요. 이 종이 충성스러운 종이에요. 리브가의 집에서, 브두엘의 집에서 며칠 동안 유숙하면서 그냥 잔치를 벌이고 그렇게 가려고 하지 않고 그 다음 날 가겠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기다릴 것을 생각하니까 그 집에서 노닥거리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예. 다음 날 데리고 가겠다 합니다. 예. 아, 오십사 절, 오십사 절도 같이 읽죠. 오십사 절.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래요. 적어도 열흘은 부모와 좀 이게 석별의 정을 좀 나눈 다음에 열흘 후에 좀 데리고 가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종이 안 된다 이게. 아닙니다. 결정됐으니까 오늘 가겠다 하는 겁니다. 이때 리브가의 대답이 뭡니까? 아까 우리가 오십팔 절 읽었는데 오십팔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오십팔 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결혼의 원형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그죠? 아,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만납니까? 하나님이 아담의 갈빗대를 뽑아서 하와를 만든 다음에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 가셨다 그럽니다. 이것이 결혼의 원형입니다. 그 원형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임의로 나눌 수 없다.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말씀에 그러죠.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로는 천생배필 그러죠. 하늘이 배필을 만들었다. 하늘이 배필을 어? 어, 생기게 했다. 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 결혼의 원형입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해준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이 이게 원형입니다. 시대가 너무 변해가지고 이게 잘 안 되죠. 어쨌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예, 나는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짐승을 사랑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리브가에 가겠나이다 하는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리브가의 결단이 있는 겁니다.
부모하고 적어도 열흘 정도는 석별의 정을 나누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잘못하면 이 결혼이 깨지게 돼요. 그때 리브가가 결단을 하는 겁니다. 가겠나이다. 네. 그렇습니다. 리브가는요, 주저하지 않아요. 네. 리브가는요, 신부로서 준비가 됐습니다. 신부로서 준비가 됐지만 기회가 올 때 리브가는 그 기회를 붙잡았어요. 할렐루야. 언제든지 기회가 오면 붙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이겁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리브가의 결혼을 통하여서, 이삭의 결혼을 통하여서 리브가가 가겠나이다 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기회가 오면은 붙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기회는 언제나 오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 오는 겁니까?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그죠? 준비된 사람에게 와요. 주님이 우리에게 언제 우리에게 응? 가겠느냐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에 가겠나이다 그렇게 해야 할 줄 압니다. 아멘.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언제 가겠느냐 우리에게 물으실 터인데 깨어있지 못하면은 주님의 음성을 알아듣지 못하고 머뭇거리다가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가, 그죠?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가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가 기회가 오는 왔는데 이걸 붙잡지 못할 때가 많아요. 무엇보다도 우리는요, 주님 오실 때를 대비해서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언제 신랑이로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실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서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이죠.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해요. 근데 이 열 처녀 가운데 다섯 처녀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름을 준비했죠. 하지만 다른 다섯 처녀는 그냥 등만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는요, 신랑을 맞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등을 준비하는데 무엇도 함께 준비해야 합니까? 기름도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죠? 군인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총만 들고 나가지 않습니다. 총이 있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실탄이 있어야 합니다. 총알이 있어야 합니다. 총알도 같이 준비해야 합니다. 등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기름도 같이 준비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언제 가겠느냐 물으신다면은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죠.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해야 하겠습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성령님의 지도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뜻대로만 하면은 안 되죠. 성령님의 지도를 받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내가 가는 길이 무리 없이 사실 방황하지 않고 그 길을 잘 감당하게 됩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지 모르는데 자고 있다가 준비되지 않으면 그냥 주님이 지나가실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서 있는데 그것을 붙잡지 못하고 예, 준비되지 않아 해서 그냥 그 좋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리브가를 통하여서 리브가는 기회가 오니까 가겠나이다 하고 부모를 이제 떠나죠. 그래서 믿음의 가문 가운데 합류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리브가를 다 준비해 놓으신 것으로 보여요. 그러나 리브가가 어쨌든 그래도 결단을 한 것이고 이 결단을 통하여서 예, 이삭의 결혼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가겠나이다 예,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결정해야 할 때가 많은데 잘 결정하지 못하여서 참으로 귀한 기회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이제 리브가에 가겠나이다 한 것을 통하여서 인생의 아름다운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참으로 결단할 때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름을 준비하여서 주님 오실 때를 깨어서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하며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님의 인도와 성령님의 지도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